아, 지난 시간에는 아이알에이, 즉 개인은퇴연금에 가입하여 세금 혜택을 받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자영업자나 전문직 종사자들을 위한 두 가지 특별한 연금 플랜, SEP 아이알에이와 Simple 아이알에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반적인 아이알에이는 칠천 달러 또는 팔천 달러의 불입 한도가 있어서 세금 혜택을 크게 받지 못한다고 느끼실 텐데요. 아, 그럴 때 더 많은 금액을 불입하여 세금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는 SEP 아이알에이와 Simple 아이알에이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 두 가지 연금 플랜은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아, 먼저 SEP 아이알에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SEP 아이알에이는 자영업자나 사업체 운영자에게 아주 적합한 연금 상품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불입 한도가 매우 크다는 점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최대 육만 구천 달러까지 불입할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라면 소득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불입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SEP 아이알에이의 큰 특징 중 하나는 고용주만 불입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직원은 SEP 아이알에이에 돈을 넣지 않고 고용주만 불입을 합니다. 불입 대상이 되는 직원은 이십일 세 이상이고 지난 오 년 중 삼 년 이상 일한 직원이어야 합니다. 만약 사업체가 삼 년이 채 되지 않았다면 고용주만 최대 한도인 육만 구천 달러까지 불입할 수 있습니다. SEP 아이알에이는 사업체 세금 보고일 전까지 설정하면 되며 세금 보고를 연장하셨다면 연장된 기한 내에 설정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용주가 매년 본인과 직원들이 은퇴 계좌에 불입할 금액을 자유롭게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Simple 아이알에이는 고용주와 직원이 모두 불입하는 연금 플랜입니다. 고용주는 직원 급여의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를 매칭하여 불입할 수 있으며 직원도 동일한 비율로 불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용주는 직원 급여의 이 퍼센트씩 정해진 금액을 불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Simple 아이알에이에 최대 만 육천 달러까지 불입할 수 있으며 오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만 구천오백 달러까지 불입이 가능합니다. Simple 아이알에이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은 설정 마감일이 시월 일일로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세금 보고를 위한 Simple 아이알에이는 아, 이미 설정 마감일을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위한 Simple 아이알에이는 지금부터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다면 포오원케이와 비교하여 Simple 아이알에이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Simple 아이알에이는 포오원케이에 비해 설정과 운영이 간편하고 관리 비용이 적어 소규모 기업이나 자영업자에게 유리한 플랜입니다. 아, 포오원케이는 복잡한 규제와 높은 행정비용이 있지만 Simple 아이알에이는 이러한 부담이 적어 경제적입니다. 아, 결론적으로 Simple 아이알에이는 소규모 기업이나 자영업자에게 적합하고 포오원케이는 더 높은 불입 한도를 제공하지만 운영이 복잡하고 비용이 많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맞는 선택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